유틸리티 하이브리드라고 불리는 클럽은 디자인이나 활용도가 우드 쪽에 가깝거든요. 공의 위치가 조금 중요한데 너무 가운데에 치우쳐져 있는 공의 위치는 당연히 공의 그 방향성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어요. 4번 아이언 내지 3번 아이언 그 대용으로 이제 쓰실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롱아이언 쪽으로, 롱 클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걸 가운데다 두시면 길어진 클럽과 그 다음에 누워진 lie각과 그 다음에 세워진 로프트각을 스퀘어하게 맞게끔 하기에 타이밍상 가운데 있기에 너무 이제 어렵다라는 거죠. 아이언 쪽보다는 우드 쪽에 가까워야 되니 가운데보다는 적어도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는 왼쪽 편에 두시고 백스윙을 4분의 3 정도로 만들어 놓고 스윙의 스피드를 한 60% 정도로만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이 일관성 있는 컨택과 방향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죠.